확률이라고 하는 것은 말이죠. 어, 통계와 더불어서 우리 사회에 밀접한 어, 쓰임새가 아주 밀접하고 많이 쓰이는 그런 분야죠. 당장 예를 들어 본다면 여러분들 신문을 딱 보면요. 오늘 비가 올 확률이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비가 올 확률이 얼마다 하는 말에서부터 우리는 확률과 함께 밀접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확률이라는 것은 무엇일까? 우연히 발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우연히 발생하는 일 속에 어떤 필연적인 원칙이 있다 이거죠. 예를 들어본다면은 주사위를 우리가 던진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거기서 눈의 수가 일부터 육까지 나오죠. 하지만 대체적으로 보면은 고르게 나오기 때문에 여섯 번 던져서 한 번 정도 나올 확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우연히 발생하는 것은 분명히 맞는데 그 우연 속에서 어떤 필연적인 원리가 있다. 그걸 찾아내는 것이 확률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앞에서 집합에 대해서 배웠죠. 집합. 이 확률론은 집합하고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앞으로도 계속 집합 부분을 이야기할 겁니다. 그 내용은 어렵지 않은데 이 집합 부분을 잘 이해해야만 확률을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준비됐어요? 자, 그러면 바로 들어가 봅니다. 자, 먼저 우리가 경우의 수 그리고 확률 이렇게 할 텐데 경우의 수가 뭔가 먼저 정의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자, 처음에 경우의 수와 확률 여러분 찾아보세요. 먼저 우리가 확률에서 정의할 거는 사건입니다. 사건. 영어로도 똑같아요. 이벤트라고 합니다. 사건. 자, 그 정의가 뭐냐? 동일한 상태에서 반복한 실험이나 관찰에 의해서 일어난 결과, 결과를 사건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동일한 상태에서 반복한 실험이나 관찰, 즉 동일한 사, 상태에서 실험이나 관찰을 반복하는 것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시행이라고 그럽니다. 시행. 네, 시행. 알겠죠? 그러면 사건이라는 것은 시행의 결과를 또 나타나는 것을 사건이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보면요. 우리가 동전을 던지는 실험을 한다 해봐요. 그죠? 자, 그러면 동전을 던지는 것을 시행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럼 시행을 한 번만 한다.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결과는 뭐, 어떤 것이 또 있을까? 그것이 바로 사건이 되는 겁니다. 어떤 게 있을 수 있겠죠? 먼저 앞면이 나올 수 있겠죠. 그죠? 앞면을 헤드라고 표시하고요. 뒷면이 있겠죠. 그죠? 뒷면은 테일이라고 표시하죠. T로. 자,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정의해봐요. 동전을 던지는 실험을 했다. 이거는 시행을 한 거죠. 동전 던지기를 한 번 시행했을 때 어떤 사건이 발생할 수 있느냐? 앞면, 뒷면이라는 사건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즉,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되는 거예요? 두 가지가 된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주사위를 던지는 실험을 한다고 해봐요. 그럼 주사위를 던진다는 것은 시행을 한 겁니다. 주사위를 던지는 것을 한 번 시행했을 때 어떤 사건들이 나타날 수 있는가? 그러면은 눈에, 주사위에 눈이 나타나겠죠. 일인 경우, 이인 경우, 삼인 경우, 사인 경우, 오인 경우, 육인 경우 이렇게 여섯 가지 나타나겠죠. 그러면 이것이 바로 사건이 되는 겁니다. 일이라는 눈이 발생한 사건, 이라는 눈이 발생한 사건. 그래서 총 몇 가지가 되는 거예요? 여섯 가지 되죠. 그러면 이 사건, 모든 사건의 경우의 수는 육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선생님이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확률에서는 집합이 매우 중요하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그림 두 가지를 가지고 무슨 뜻인가 한번 선생님 설명할 때 잘 들어봐요. 자, 그럼 이 그림을 먼저 보면요. 이것은 동전을 던지는 실험을 한 번 시행했을 때, 한 번이죠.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사건들을 모두 표시한 겁니다. 그래서 U라고 하는 건 전체 집합에 해당되는 거예요. 전체 집합이 나올 수 있는 모든 사건을 모았을 때 뭐가 되는 거예요? 앞면인 경우, 뒷면인 경우 두 개가 있겠죠. 따라서 전체 사건의 경우의 수는 이가 된다. 그걸 알 수가 있죠. 두 번째 그림 뭐예요? 예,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여섯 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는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을 한 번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눈의 수가 여섯 가지가 있는 경우죠. 그러면은 이 전체 집합은 전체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여섯 가지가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개별적인 것들이 각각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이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정의할 수 있어요. A라고 하는 사건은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를 이 사건을 A라고 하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사건은 눈이 짝수가 나오는 경우를 사건 B라고 정의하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그것은 바로 뭐냐면은 전체 집합이 U이고 집합 A의 원소가 일, 삼, 오이고 집합 B의 원소 이, 사, 육이다 하는 집합과 관계와 바로 예, 대응한다 이거죠. 그죠? 그러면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또 볼 수 있냐면 사건 A라고 하는 것은 그죠? 일, 삼, 오라고 하는 눈이 나오는 경우를 사건 A로 정의하고 B는 이, 사, 육 짝수의 눈이 나오는 것을 사건 B라고 정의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건 A의 경우의 수는 얼마예요? 삼이 되는 거죠. 원소의 개수가 삼이니까. 그죠? 사건 B의 경우의 수는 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전체 사건, 이걸 전 사건이라고 그러는데 전체 사건의 경우의 수는 육이 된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경우의 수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우리가 선생님이 쓴 집합 그림을, 벤 다이어그램을 생각하면서 보면은 경우의 수란 무엇이냐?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사건의 가지수다. 조금 추상적일 수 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사건 A가 A의 경우의 수 하면은 그 사건 A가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 가지수가 경우의 수가 되는 거예요. 또 짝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 B가 B의 경우의 수는 이러면 그 B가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사건의 그 원소 사건이 있었죠. 그거의 개수가 바로 경우의 수가 된다. 이 말이죠. 다른 말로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이거 됩니다. 사건들의 집합에 들어있는 원소의 개수다. 그죠? 네, 우리 위에 그림 있잖아요. 그림 보면 보세요. 자, 사건 A의 경우의 수는 뭐예요? 원소의 개수예요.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삼. 사건 B의 경우의 수는 원소의 개수 삼. 그죠? 전체 사건 U의 개수는, 경우의 수는 육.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자, 이 그림 보면요. 전체 사건, 전 사건을 어떻게 우리가 정의했냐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고 할 때 어떤 사건, 우리가 관심을 가진 어떤 사건을 눈이 육이 나오는 경우라고 하면은 사건 A는 바로 집합 표시로 하면 육으로 표시할 수 있겠죠. 예. 그러면은 이게 뭐가 됩니까? 원소 개수 이게 뭐가 됩니까? 이게 바로 사건 A의 뭐가 되죠? 예, 경우의 수가 되는 거죠. 몇 가지입니까? 한 가지, 육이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알겠습니까? 선생님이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확률하고요, 집합하고는 아주 그냥 깊은 관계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확률을 공부할 때는 집합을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따라서 선생님이 그 부분을 잠깐 정리해 줄 텐데요. 여러분 교재에 안 나와 있을 겁니다. 그거를 교재 빈란에다가 한번 잘 적어 보세요. 자, 먼저 그림을 한번 보세요. 이 전체 집합이라고, 그죠? 그 다음에 집합 A가 있고 집합 B가 있죠. 그죠? 집합 A는 일, 삼, 오, 집합 B는 일, 이, 삼, 사, 육, 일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 전체 집합을 U를 우리가 사건으로 보면 말이죠. 그래서 주사위를 한번 던지는 것을 시행했을 때 나올 수 있는 눈의 수를 예, 육이라고 하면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있겠죠. 그 다음에 A라고 하는 사건을 일, 삼, 오, 즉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것을 정의하고요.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것은 일, 이, 삼, 사, 사보다 작거나 같은 눈의 수 이렇게 정의하면은 일과 삼은 어떻게 돼요? A 사건이면서 동시에 B 사건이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바로 교사건이라고 그래요. 교집합하고 똑같으니까 이렇게 딱 정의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육은 요 바깥에 있는 거, 그죠? 자, 따라서 이 왼쪽에 있는 것들은 뭐냐면요, 이 집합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거를 뭐 집합론이라고 그러고요. 자, 여기는 확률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 확률론이다. 이렇게 표시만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집합 U라고 하는 것은 확률에서 볼 때는 전체 사건, 즉 전사건이라고 그럽니다. 전체 사건이라는 말 안 쓰고 전사건. 이 전사건 보세요. 눈을 던지면 항상 일어나죠. 이 사건은 항상 발생해. 무슨 말이냐면은 일이 나오든 이가 나오든 삼이 나오든 사가 나오든 오가 나오든 육이 나오든 항상 여기에 포함된 사건이 발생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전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일이라고 그래요. 일은 뭐냐? 항상 발생한다 이 말이죠. 내일 눈이 올 확률이 일이다. 즉 백 퍼센트다 하면은 내일 반드시 눈이 온다. 그런 말이죠. 그런 것을 전사건이다 이렇게 해요. 자, 공집합 있잖아요. 공집합은 원소의 개수를 안 갖고 있는 공집합이라고 하죠. 그죠? 그게 대응되는 것을 공사건이라 그래요. 공사건은 발생하는 경우의 수가 없어요. 그러면 뭐예요? 일어날 확률이 영인 것을 공사건이라고 합니다. 자, 집합 A가 있다고 해봐요. 일, 삼, 오라고 그랬죠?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것들 모았던 거죠. 집합 A에 대응되는 것을 사건 A에 대응된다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집합 A와 A와 사건 A 이런 관계가 되는 거죠. 그러면 A의 여집합이라는 게 있죠. 여집합. 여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여사건이라고 하는 데 관계되는 거예요. 여사건. 네, 그래서 A 속한 것을 제외해야 되는 거죠. 무슨 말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아까 그림에서 보통 봤던 것처럼 교집합이 있었죠. 네, A와 B의 교집합 부분이 있었죠. 그죠? 그러면 일과 삼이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를 확률에서는 교사건이다 그렇게 하고요. 이렇게 똑같이 해당 사항이 되는 거예요. 교사건, 교집합. 알겠죠? 자, 합사, 합집합이 있었죠. 합집합, A와 B 합집합. 그죠? 네, 일, 이, 삼, 사, 오까지 돼 있었잖아요. 그럼 합집합에 대응되는 거는 여기서는 합사건이 되는 거예요. A라는 사건과 B라는 사건의 합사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교사건, 합사건은 교집합, 합집합에 대응된다. 아주 똑같잖아요. 그죠? 하나 틀린 게 없잖아요. 그죠? 예. 그림을 먼저 봅시다. 자, 그러면 사건 A에 해당된다 그랬죠. 집합 A는 사건 B는 집합 B에 해당된다 그랬죠. 그죠? 이 경우에는 사건 A와 B라고 볼 때 사건 A와 B는 배반 사건일까? 예, 배반 사건 아니죠. 왜? 동시에 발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여기 있잖아요. 그죠? 즉 뭐예요? A하고 B의 교집합이 영이 아니잖아. 그지? 공집합이 아니니까 동시에 발생할 수 있으니까 A와 B는 배반 사건이 아닌 경우예요. 그래서 합사건은 있지만 배반 사건은 아닌 경우다. 이런 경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곱집합에 대해서 할 건데, 자, 합집합이 있는데 우리 교집합도 배웠지만 이제 곱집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이런 겁니다. 자, A와 B를 곱집합했다. 그러면 A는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앞면과 뒷면이라고 생각해봐요.
그죠? 이렇게 원소가 두 개가 있어. 자, 그 다음에 B도 마찬가지라 앞면과 뒷면이 있는 거야. 근데 곱, 곱하기를 했죠. 곱하기 했다는 말은 곱집합은요, A에서 원소를 하나 가지고 오고 B에서 원소를 하나 가져와서 순서쌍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 가지 경우에 있는, 네 가지 경우가 있는 거예요. 앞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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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면, 뒷면, 앞면, 뒷면, 뒷면. 무슨 말이겠어요? 곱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집합 A와 B에서 원소를 하나씩 가져와 가지고 순서쌍을 만드는 경우야. 그러니까 집합 A도 원소가 두 개, 집합 B도 원소가 두 개니까 여기서 원소가 곱집합에는 이 곱하기 이에서 사가 나온 거야. 알겠죠? 그래서 그걸 곱집합이라고 정의해요. 여러분 선생님 강의에서 앞부분의 집합 부분에서 곱집합 선생님이 약간 언급했거든. 그 부분을 참조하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곱집합에 해당되는 것은 곱사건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A가 발생하고 그리고 B가 발생하는 경우 곱사건이 되는 거죠. 이 경우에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시행을 몇 번 하는 거야? 두 번 하는 거야. 자, 한 번 A라고 하는 사건을 시행해가지고 결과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B라는 사건을 얻기 위해서 시행을 한 번 더 하는 거야. 그래서 이 경우에는 시행을 두 번 한 경우야. 자, 무슨 말이냐? 동전을 한 번 던졌어. 그죠? 그러면 앞면 나올 수 있고 뒷면 나올 수 있잖아. 또 한 번 더 던졌어. 앞면과 뒷면 또 나올 수 있잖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앞면과 앞면이 나오는 경우, 뭐 앞면과 뒷면이 나오는 경우, 이런 경우 나오잖아. 그러니까 시행을 몇 번 하는 거야. 곱사건은 적어도 시행을 두 번 한다는 걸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시행을 두 번 하는데 이 사건 에이비가 처음에 한 번 동전 던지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전 던지는 이 사건이 영향을 서로 미치지 않는단 말이야. 여러분 동전 두 번 던져서 생각해봐요. 자, 한 번 탁 던졌어. 뭐가 나왔어. 그 다음번에 던질 때 이것이 앞에 나왔던 사건과 영향이 있을까? 그러니까 얘가 두 번째 던질 때, 아, 앞에서 내가 사, 어, 앞면이 나왔으니까 이번엔 뒷면 나와야지. 이렇게 얘가 생각할 수 있을까? 없단 말이죠. 두 번째 던지는 그 시행은 첫 번째 던진 시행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 모른단 말이야. 그죠? 이런 걸 뭐라고 그러냐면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따라서 A와 B 사건은 독립사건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겠죠? 독립사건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주사위를 세 번 던진다고 해봐. 자, 첫 번째 던졌어. 시행 일. 뭐가 나왔겠지. 두 번째 던졌어. 시행 이. 세 번째, 시행 삼. 세 번째 시행까지 나왔잖아. 그러면 각각의 그 시행들 할 때 그 사건들이 서로 영향이 있을까? 아까는, 아까는 삼 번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이 번이 나와야지. 이렇게 얘가 생각할까? 주사위가? 생각 못 하잖아. 얘는 매번 던질 때마다 독립적이잖아. 그지? 서로 영향을 안 미치잖아. 그런 걸 뭐라고 그러냐면은 독립사건이다 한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들은, 자, 요거, 이걸 정리해야 됩니다. 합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그죠?
A 집합, A 집합과 B 집합을 합한 거잖아. 그지? 그것은 합사건에 해당되는데 A, B가 배반 사건이 될 경우는 어떤 경우냐? 합사건 중에서 배반 사건이 되는 경우는 동시에 발생하지 않는 경우일 때는 합사건이 뭐가 된다? 배반 사건이 된다. 이거고요. 이때는 시행을 몇 번 한다? 한 번 하는 거예요. 한 번. 알았죠? 한 번 하는 거예요. 자, 곱집합일 때는 보면은 곱사건에 해당된다 그랬잖아. 그지? 근데 곱사건에서 각각의 시행이 두 번 이상일 때 하는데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하면은 곱사건이 뭐가 된다? 독립사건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합사건이 어떨 때 배반사건이 되는가? 그죠? 곱사건이 어떨 때 독립사건이 되는가? 요거 선생님 설명한 거 잘 정리하기 바랍니다.